안녕하세요. 렌토의 오디오 책방 렌토입니다. 지난 한 주일 잘 지내셨는지요? 저도 잘 지냈습니다. 오늘 오전에 인터넷 서점에 주문했던 책을 받았어요. 해시태그 출판사의 스페인 자동차 여행이라는 책입니다. 여행은 갔을 때도 좋지만 가기 전에 미리 여행을 계획하고 머릿속으로 그 나라 지도를 그리면서 그 풍경을 그리는 시간도 행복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간을 이긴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출간된 지가 십 년이 지났는데 다시금 베스트셀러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책이 있습니다. 아마 이 책이 시간을 이기는 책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소개할 책은 원제는 The One Thing이고요. 한국어로는 One Thing으로 번역되었고요. 한국판 일 판 일 세가 이천십삼 년 팔월 삼십일인데요. 제가 가진 책이 이천십이 년 백 세 발행책입니다. 지은이는 게리 켈러와 제이 파파산 두 사람입니다. 옮긴이는 구세희, 출판사는 비즈니스북스, 책값은 만 사천 원입니다. 책 표지를 열면 왼쪽 책 날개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왜 항상 일은 많고 시간에 쫓기는데 성과는 그대로일까? 당신은 너무 많은 일을 하고 있다. 한 가지에 집중하라. 이 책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상식을 뒤집거나 혹은 새로운 방향으로 행동할 것을 가르치는데요. 두 마리 토끼를 쫓으면 <laughs> 어떻게 될까요? 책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두 마리 다 잡지 못하고 말 것이다. 이 책의 처음은 한국의 독자들에게로 시작합니다. 저자는 일 장에서 한국의 독자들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단 하나는 무엇인가? 당신의 단 하나는 무엇인가? 누구에게나 자신의 삶을 의미있게 만드는 단 하나가 있다. 인생 전체를 감싸는 혹은 개인적인 삶, 인간관계, 커리어, 사업, 재정 문제 등 삶의 여러 부분들에서 가장 본질적으로 생각하는 단 하나가 있을 것이다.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단 하나는 무엇인가? 그 중요한 단 하나를 위해서 무언가는 포기해야만 한다. 그리고 핵심적인 중요한 일만 파고 들어라. 그리고 일부 거짓말, 의심해 봐야 할 성공에 관한 여섯 가지 믿음.
허상을 쫓기에 인생은 너무 짧다. 운에만 기대기에도 인생은 너무나 소중하다. 우리가 찾는 진정한 해법은 언제나 눈에 훤히 보이는 곳에 있지만 불행히도 너무나 많은 수의 거짓에 결국 헛소리에 불과한 상식의 홍수에 가려져 잘 보이지 않는다. 혹시 상사한테 끓는 물에 던져진 개구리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는가? 개구리를 끓는 물에 집어넣으면 바로 뛰쳐나오지만 미지근한 물에 넣어 천천히 온도를 높이면 가만히 있다가 그대로 죽는다. 이건 거짓말이다. 아주 진실스러운 거짓말이지만 거짓임에는 변함이 없다. 누군가에게서 생선은 머리부터 썩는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는가? 이것도 사실이 아니다. 근거도 출처도 없는 미심쩍은 이야기에 불과하다. 탐험가 코르테스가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한 뒤 배를 불태워 본국으로 돌아갈 수 없게 만드는 방식으로 병사들의 투지를 북돋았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는가? 이 역시 사실이 아니다. 말이 아니라 기수에 돈을 걸어라 라는 말은 기업의 경영진을 믿으라는 슬로건처럼 예전부터 쓰였다. 하지만 이 말만 믿고 돈을 걸었다간 얼마 지나지 않아 가난뱅이로 전락하고 말 것이다. 대체 이런 말이 어떻게 격언이 되었을까? 헛된 믿음과 거짓도 오랫동안 자주 쓰이다 보면 결국 친숙하게 느껴지고 어느 순간 진실처럼 들리기 때문이다. 그러면 사람들도 그것을 바탕으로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리기 시작한다. 성공 전략을 짤 때 우리가 맞닥뜨리게 되는 문제는 바로 개구리, 생선, 탐험가 기수 이야기처럼 성공에도 나름의 거짓말이 존재한다는 것이다. 할 일이 너무 많아 큰일이야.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해서 더 빨리 끝내겠어. 더 계획적이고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 나는 왜 이렇게 의지력이 부족한 걸까? 일과 삶의 균형이 필요해. 단계에 맞는 현실적인 목표 설정이 중요해. 이런 생각을 자주 하다 보면 이것이 곧 단 하나의 삶을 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여섯 가지 거짓말이 될 수 있다. 성공에 관한 잘못된 여섯 가지 믿음. 첫 번째, 모든 일이 다 중요하다. 두 번째, 멀티태스킹은 곧 능력이다. 세 번째, 성공은 철저한 자기 관리에서 온다. 네 번째, 의지만 있다면 못할 일은 없다. 다섯 번째, 일과 삶의 균형이 필요하다. 여섯 번째, 크게 벌이는 일은 위험하다.
이 잘못된 통념은 우리 머릿속에 들어와 우리를 엉뚱한 방향으로 몰아가는 원칙으로 자리잡기 일쑤다. 우리의 잠재력을 최대한 높이려면 이런 거짓말들을 몰아낼 필요가 있다. 성공에 관한 잘못된 여섯 가지 믿음 가운데 사장은 모든 일이 다 중요하다는 거짓에 대해 말합니다. 모든 일은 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저자는 모든 것이 똑같이 중요할 수 없는 법이며 평등이란 거짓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일이 다 평등하게 느껴진다면 모든 일이 다 똑같이 중요한 것처럼 보일 수 있다. 바쁘게 움직인다고 해서 반드시 성공에 가까워지는 것은 아니다. 바쁜 것과 생산성이 언제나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움직인다고 해서 사업이 알아서 돌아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미국의 사상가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이렇게 말했다. 바쁘게 움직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개미들도 늘 바쁘지 않은가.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 때문에 바삐 움직이는가이다. 할 일 목록 대신 성공 목록을 만들어라. 성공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뚜렷한 우선순위를 가지고 일한다. 단순한 목록에 불과한 할 일 목록은 우리를 엉뚱한 길로 인도할 수 있다. 할 일 목록은 단순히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적어둔 것뿐이다. 목록의 가장 위에 있는 것은 그저 가장 먼저 떠올린 것에 불과하다. 할 일 목록에는 본디 성공이라는 의도가 빠져 있다. 사실 대부분의 할 일 목록은 그저 생존 목록, 즉 그날 하루의 삶을 버텨낼 수 있게 해주는 목록일 뿐 각각의 날을 성공적인 삶으로 이어주는 디딤돌이 될 수는 없다. 할 일 목록을 하나씩 지우는데 오랜 시간을 보내고 쓰레기통을 꽉 채우고 책상을 깨끗이 비운 상태로 하루를 마감하는 것은 우쭐해야 할 일이 아니다. 성과와도 아무 관련이 없다. 우리는 할 일 목록 대신 성공 목록을 만들어야 한다. 남다른 성과를 내기 위해 의도적으로 만든 목록 말이다. 할 일 목록은 긴 경우가 많지만 성공 목록은 짧다. 멀티태스킹은 곧 능력이다. 이 거짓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핵심 개념 일. 정신이 흐트러지는 건 본능이다. 집중력이 흐트러졌다고 낙담하지 마라. 그건 모든 사람이 똑같아.
이. 멀티태스킹에는 대가가 따른다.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옳지 못한 선택을 내리고 고통스러운 실수를 저지르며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 멀티태스킹은 간혹 가능하긴 하지만 좋은 효과를 내는 방법은 절대 아니다. 삼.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결과가 나빠진다. 한 번에 너무 많은 일을 하려고 하면 결국 아무것도 잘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현재 자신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알아내고 그 일에 전념하라. 세 번째 거짓말, 성공은 철저한 자기 관리에서 온다. 성공한 사람은 자기 관리가 철저한 삶을 사는, 자신과 절대 타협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인식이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다. 사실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자기 통제력 외에 더 많은 것이 필요하지는 않다. 그저 그것을 옳은 방향으로 이끌고 조금 더 관리해야 할 뿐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성공은 끊임없이 자신을 훈련시켜야 하는 마라톤 경기가 아니다. 성과를 올리기 위해 언제나 절제된 행동만 하고 모든 면에서 자기관리가 철저한 사람이 될 필요는 없다. 사실 성공은 단거리 경주다. 건전한 습관이 자리를 잡을 때까지만 자신을 훈련시켜 달리는 단거리 전력 질주인 셈이다. 무슨 일을 해야 하는데 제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자기 관리가 필요해 라고 이야기하곤 한다. 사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일을 지속시키는 습관이다. 그리고 그런 습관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양만큼 자기 규율만 있으면 된다. 생각보다 훨씬 적은 자기 통제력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다. 그 이유는 단 하나다. 성공은 옳은 일을 해야 얻는 것이지 모든 일을 다 제대로 해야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의지만 있다면 못할 일은 없다. 의지력은 늘 꺼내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의지력이 늘 발휘될 수 있다는 것은 거짓말이래요. 그것의 핵심 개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지력을 넓고 얇게 퍼뜨리지 않는다. 의지력은 한정되어 있으므로 무엇이 중요한지 정한 다음 그 일을 위해 의지력을 아껴라. 두 번째, 연료계를 늘 확인한다. 의지력을 최대한 발휘하려면 연료통이 꽉 차 있어야 한다. 두뇌에 연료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일을 대충 처리하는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된다. 몸에 좋은 음식을 시간 맞춰 먹어라.
세 번째, 언제 어떤 일을 할지 정한다. 의지력이 가장 강할 때 가장 중요한 일을 하라. 의지력이 최고로 높다는 건 곧 성공할 가능성도 최고로 높아진다는 뜻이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과 삶의 균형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저자는 이것이 성공을 위해서는 거짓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절대적인 균형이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다. 균형 잡힌 상태처럼 보이는 것은 그 차이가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미세할지 몰라도 사실 균형을 잡기 위해 피나는 노력을 하고 있는 과정에 불과하다. 균형은 생김새는 명사이지만 사실 동사처럼 움직인다. 또 균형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손에 넣을 수 있는 무엇처럼 보이긴 하지만 사실 우리가 끊임없이 노력을 기울여야만 하는 과정의 일이다. 균형 잡힌 삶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곰곰이 생각해보지 않은 채 달성 가능한 훌륭한 목표인 것처럼 받아들이는 잘못된 개념일 뿐이다. 이 기회를 빌려 당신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기 바란다. 사회적 통념에 의문을 품고 거부하길 바란다. 균형 잡힌 삶이란 거짓말이다. 균형이라는 개념은 말 그대로 개념에 지나지 않는다. 철학에서 말하는 중용의 덕, 중도란 양극단 사이의 어딘가에 있는 중간 지점을 의미하고 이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두 지점 사이의 중간을 설명할 때 쓰는 개념이기도 하다. 정말 원대한 생각이긴 하나 그다지 실용적이라고 볼 수는 없다. 이상적일 뿐이지 현실적이지 않다는 말이다. 과연 완벽한 중도, 균형이라는 게 가능한 일인가? 많은 사람들이 내 삶엔 균형이 필요해 라고 한탄한다. 균형 잡힌 삶에 대한 말을 자주 듣다 보니 그것이 우리가 반드시 추구해야 할 목표라고 자동적으로 생각하게 된다. 그렇지 않다. 목적의식, 삶의 의미, 중요성, 이런 것들이야말로 성공적인 삶을 만드는 요소다. 그것들을 추구하다 보면 당연히 불균형한 삶을 살게 될 가능성이 높다. 우선적으로 중요한 일들을 처리하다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중간의 선을 이리저리 넘나들게 된다. 남다른 성과는 일정 정도 이상의 집중력과 시간을 필요로 한다. 한 가지 일에 시간을 쏟는다는 것은 자연히 다른 일에 들어가는 시간을 줄인다는 뜻이다. 그러니 균형은 불가능해질 수밖에 없다.
모든 일에 관심을 쏟으려 하다 보면 그 모든 일에 대한 노력이 부족해지고 제대로 완수되는 일이 하나도 없게 된다. 균형을 추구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기적이 결코 중간 지점에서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다. 기적은 바로 극단에서 일어난다. 이제는 여섯 번째 거짓말로 가겠습니다. 크게 벌이는 일은 위험하다. 큰 일에는 위험이 따른다는 생각을 가지고 일을 두려워하면 사고의 범위가 점점 작아진다. 궤도를 낮게 잡는 것이 안전하다고 느끼고 지금 이 자리에 그대로 머무는 게 신중한 선택 같기만 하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다. 큰 일을 두려워하면 작은 사고가 당신의 하루를 지배할 것이고 큰 일은 결코 현실이 되지 않는다. 자신의 한계를 아는 사람은 없다. 지도에서는 경계와 한계가 뚜렷한지 몰라도 우리 삶의 경계와 한계는 명확하지 않다. 그런데 왜 자꾸 한계를 지으려 하는가? 예전에 크게 생각하는 것이 정말 현실적이라고 생각하느냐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다. 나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이렇게 말했다. 먼저 한 가지 묻겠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알고 있나요? 아니요. 그래서 나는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냐고 대답했다. 닿을 수 있는 궁극적인 천장의 높이가 얼마나 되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인생은 질문이다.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모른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답인데 왜 질문에 집중해야 하는가? 이유는 간단하다. 답은 질문에서 나오고 답의 질은 질문의 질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이다. 잘못된 질문을 하면 잘못된 답을 얻고 올바른 질문을 하면 올바른 답을 얻는다. 최대한 효과적인 질문을 던져라. 그것을 통해 얻은 답은 당신의 인생을 바꿔놓을 것이다. 나는 청년 시절에 처음으로 질문의 힘을 경험했다. 당시 어떤 시를 읽고 큰 감동을 받았고 지금까지 그 시를 아끼고 늘 지니고 다닌다. 여기서 잠깐 그 시를 소개하고자 한다. 나의 임금, 제시 리텐하우스. 일페니를 두고 산과 흥정을 벌였다. 삶은 내게 더 이상 아무것도 주려 하지 않았다. 얼마 없는 돈을 세어보며 매일 저녁 아무리 빌어도 소용없었다.
삶은 그저 고용주일 뿐이라 우리가 요청한 것만 줄 뿐이다. 하지만 일단 받을 돈을 정해놓고 나면 힘들어도 할 일은 해내야 한다. 나는 보잘것없는 임시직일 뿐이었다. 알게 되자 절망할 수밖에 없었다. 삶에게 얼마나 많은 돈을 요구하든 삶은 기꺼이 내주게 되어 있거늘. 마지막 두 구절은 되풀이해 읽을 가치가 있다. 삶에게 얼마나 많은 돈을 요구하든 삶은 기꺼이 내주게 되어 있거늘. 삶은 곧 질문이고 그것을 살아내는 방식이 곧 우리의 해답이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야말로 내 인생에서 가장 큰 힘을 얻는 순간이었다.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이 무엇이냐에 따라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이 되는 해답이 정해진다. 하나의 질문을 던지면 된다. 바로 초점 탐색 질문이다. 남다른 삶을 꿈꾼다면 인생을 살아갈 남다른 방식을 찾는 것이 곧 해답이다. 당신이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일, 그것을 함으로써 다른 모든 일들을 쉽게 혹은 필요 없게 만들 바로 그 일은 무엇인가? 이 책은 십 년이 지난 다음에도 다시 묻고 있습니다. 당신의 단 하나는 무엇입니까? 오늘 렌토의 오디오 책방 당신의 단 하나는 무엇입니까? 마지막 질문을 던지면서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